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배우 정우성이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다. 이번에는 그의 도덕적 이미지에 큰 타격을 줄 혼외자 문제와 관련된 폭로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모델 문가비가 임신과 출산 사실을 공개하며 정우성의 태도와 행동이 대중의 질타를 받고 있는 가운데 그와 동시에 일반인 여자친구와의 장기 연애 소식까지 드러나며 파장이 커지고 있다. 이 사건의 배경, 논란의 전개 과정, 그리고 사회적 반응을 논리적으로 분석해본다. 문가비는 지난해 유월 정우성과의 관계로 임신했음을 밝혔다. 당시 정우성은 그녀와 몇 차례 만남을 가졌고 이후 문가비는 아이를 가진 사실을 알렸다. 하지만 정우성은 결혼과 가정 꾸리기를 거부하며 관계를 끝냈다. 문가비가 출산 직전 다시 연락을 시도했지만 정우성은 경제적 지원만을 약속했을 뿐 결혼과 양육 참여를 거부했다. 문가비는 결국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들의 존재를 공개하며 용기를 냈다고 전했다. 정우성의 소속사 아티스트 컴퍼니는 아이의 친부임을 인정하면서도 최선의 양육 방향을 논의 중이며 책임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그러나 대중의 분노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정우성이 당시 이미 비연예인 여자친구와 일 년 넘게 교제 중이었다는 점이다. 정우성과 문가비의 관계가 시작되었던 시점과 여자친구와의 연애가 겹친다는 의혹은 그의 도덕성에 더 큰 상처를 남겼다. 보도에 따르면 그의 여자친구는 정우성과 연예계 대표 커플인 이정재 임세령 커플과 더블 데이트를 즐길 정도로 공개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정우성의 혼외자 존재를 전혀 모르고 있었고 이 사실이 드러난 후 큰 충격을 받았다고 전해진다. 이번 사건은 정우성의 기존 이미지를 완전히 뒤흔들었다. 그는 유엔 난민기구 아시아 태평양 친선대사로서 난민 구호 활동에 힘써온 깨어있는 시민의 이미지를 쌓아왔다. 그러나 난민은 돕지만 자신의 아이와 아이의 엄마는 외면한다는 비판이 잇따랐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중적이다, 도덕적 위선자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특히 그가 난민 문제와 사회적 약자 문제에 목소리를 높였던 과거 발언이 재조명되며 문가비와의 문제에 대한 그의 태도가 아이러니하다는 지적이 나왔다. 정우성이 결혼을 거부한 이유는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를 두고 여러 추측이 제기된다. 사회적 지위와 이미지 보호 연예인으로서 대중의 이미지 관리가 결혼 거부의 주요 이유라는 분석이 있다.
일반인 여자친구와의 관계. 그가 비연예인 여자친구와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문가비와의 관계를 선을 긋는 선택을 했다는 주장도 있다. 개인적 책임 회피. 아이의 존재를 인정하면서도 양육에 직접 참여하지 않겠다는 태도는 책임 회피로 비춰진다. 문가비는 한때 대중의 사랑을 받던 모델이었지만 이번 사건으로 그녀의 사생활 역시 논란의 중심에 놓였다. 그녀는 출산과 동시에 용기를 냈다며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지만 일부 대중은 그녀에게도 책임을 물으며 비난을 쏟아냈다. 이는 여성 연예인이 연루된 스캔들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으로 여성에게 더 큰 비난이 쏟아지는 불평등한 시선을 다시금 보여준다. 이번 사건은 정우성의 커리어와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그는 대중적 지지와 사랑을 받았던 만큼 도덕적 실망감 역시 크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가 앞으로 어떤 태도와 행동을 보일지다. 대중은 그가 아이와 문가비, 그리고 일반인 여자친구 모두에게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이길 기대하고 있다. 정우성, 문가비, 그리고 일반인 여자친구와 얽힌 이번 사건은 단순히 연예계 내부에서 발생한 스캔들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는 우리가 사회적 책임, 도덕성, 그리고 공인으로서의 역할에 대해 다시금 질문을 던지게 만든다. 정우성이 과거에 쌓아온 정의로운 남자라는 이미지는 단지 스크린 속 캐릭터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유엔 난민기구 아시아 태평양 친선대사로 활동하며 사회적 약자를 위해 목소리를 높였고 행동으로 그 가치를 증명해왔다. 그러나 이번 사건으로 그가 쌓아온 공든탑이 무너질 위기에 처했다. 공인은 대중의 사랑과 지지를 받는 만큼 그에 따른 도덕적 기준을 충족해야 한다는 암묵적인 책임이 있다. 정우성은 대중의 기대 속에서 정의로운 남자라는 이미지를 구축해왔다. 그의 이력에는 난민 구호 활동, 사회적 약자에 대한 관심, 그리고 정의와 평등을 외친 수많은 인터뷰와 연설이 포함되어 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그가 공인으로서의 도덕적 책임과 개인적 선택 사이에서 어떤 갈등을 겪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문가비와의 관계에서 혼외자가 태어난 사실을 공개적으로 인정한 것까지는 책임감 있는 행동으로 평가받을 수 있다. 하지만 결혼과 양육에 대한 거부는 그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키웠다. 더군다나 일반인 여자친구와의 관계가 겹친 시기라는 점은 도덕적 이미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더욱 부각시킨다.
문가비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들의 존재를 공개하며 용기를 냈다고 말한 것은 여성으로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위한 결단으로 보인다. 하지만 대중의 반응은 엇갈렸다. 일부는 그녀를 지지하며 그녀의 용기에 찬사를 보냈지만 또 다른 일부는 그녀를 향해 비난을 쏟아냈다. 이는 한국 사회에서 여성이 연루된 스캔들에 대한 불평등한 시선을 다시 한번 드러낸다. 남성과 여성에게 요구되는 도덕적 기준이 다르다는 점, 그리고 여성에게 더 큰 책임을 묻는 사회적 편견은 문가비 사건에서도 분명히 나타났다. 문가비는 단순히 스캔들의 한 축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한 것이다. 그녀의 입장과 감정을 고려하지 않은 채 단순히 스캔들의 가십 요소로 소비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한다. 대중은 연예인에게 단순히 뛰어난 연기력이나 가창력을 넘어서 도덕적으로도 완벽한 모습을 기대한다. 특히 정우성처럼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공적인 활동을 펼쳐온 연예인에게는 더 높은 기준이 요구된다. 이는 그가 공적인 자리에서 발언했던 책임과 정의라는 가치가 이번 사건으로 인해 의문을 제기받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러나 이러한 기대는 연예인들에게 과도한 부담이 될 수 있다. 정우성은 공인이지만 동시에 한 명의 인간으로서 실수를 할 수 있고 인간적 약점을 드러낼 수도 있다. 이번 사건은 연예인의 사생활이 어디까지 대중의 판단 영역에 포함될 수 있는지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킨다. 정우성이 이번 사건에서 어떤 태도와 행동을 보일지는 그의 미래뿐 아니라 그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현재까지 그는 경제적 지원을 약속하며 아이에 대한 책임을 인정했지만 결혼과 양육에는 선을 긋는 태도를 고수하고 있다. 이 태도는 한편으로는 개인의 자유로운 선택으로 볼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책임 회피로 비춰질 수 있다. 정우성이 앞으로 문가비, 아들, 그리고 일반인 여자친구에게 어떻게 행동하느냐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 공인으로서 그가 앞으로 대중과 어떤 관계를 맺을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할 것이다. 정우성은 난민 구호 활동을 통해 정의와 평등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는 소외받는 사람들을 돕는 일에 앞장섰고 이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얻었다. 그러나 이번 사건으로 인해 그가 지닌 도덕적 이미지가 무너지고 있다. 특히 난민은 돕지만 자신의 아이와 아이의 엄마는 돕지 않는다는 비판은 그에게 씻기 힘든 상처를 남겼다. 이는 단순히 사건의 내용만이 아니라 그가 공적으로 쌓아온 이미지와 이번 사건의 행보가 극명하게 대비되었기 때문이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공인의 책임과 개인의 자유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불러일으킨다. 공인이 대중의 기대를 충족해야 한다는 사회적 압박은 그들의 자유로운 삶을 억압할 수도 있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이 대중의 사랑과 신뢰를 통해 커리어를 쌓아왔다는 점에서 일정 부분 도덕적 책임을 져야 한다는 주장도 설득력을 가진다. 정우성의 경우 이번 사건은 그의 커리어와 공인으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사회적 책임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정우성, 문가비, 일반인 여자친구와 얽힌 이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도덕적 책임과 인간적인 실수 사이에서 공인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대중이 공인에게 기대하는 이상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 고민하게 만든다. 정우성은 지금까지 쌓아온 이미지를 회복하기 위해, 그리고 그를 믿고 지지했던 대중에게 책임감을 보이기 위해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그의 다음 행보는 단순히 스캔들의 마무리가 아니라 공인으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의 책임감을 보여줄 기회가 될 것이다. 이 사건은 대중과 공인 사이의 관계, 그리고 공인이 가져야 할 도덕적 책임에 대해 우리 사회가 다시 한번 성찰해야 함을 보여준다. 정우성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리고 그 결과가 그의 커리어와 대중의 인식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해보자.